오우.
야, 개무섭.
상대 맥크리 왔다.
아, 아깝다.
이미 늦었어, 이 녀석들아.
아, 겐지다.
아깝다.
어?
다시 가자. 여기, 나 여기.
아,
저쪽 한 명 윈스턴 생겼어요.
응원.
그 다음에 파라 생겼어요.
아이.
파라. 위도우메이커 파라 들었어.
얘들아, 좀, 나 혼자 막아야 되나? 여기 지금,
저 갈게요, 저.
여기.
저거 내 거 아니야?
화물을 좀, 이거 해야겠다.
어, 윈스턴 있다. 아씨.
다시 화물로 가자.
파라.
다시 싸워야 해요.
파라 컷.
파라 컷.
나이스 컷. 여기 원숭이 온다, 원숭이 온다.
맥크리 컷.
나이스 컷. 1분 남았다. 화물 근처에 다 있어. 1분 만에 끝내자.
오른쪽에 둘 들어갔어요.
로드호그 컷.
트레이서랑 윈스턴 오른쪽.
어, 알았어, 알았어. 둘 다 앞에 볼게. 앞에 원숭이가 자꾸 견제해서.
2층 들어오는 거 볼게요.
네, 메르시랑 같이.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석양 앞에 정면.
상대공, 상대공, 상대공. 아,
석양 정면.
피했는데. 맞네.
트레이서 컷.
아,
맥크리 컷. 2층에 로드호그 올라와요.
윈스턴 궁인가 저거?
나,
파라 개피.
어.
끝났다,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왜 격돌이야, 또 불안하게.
아이, 아이, 아이,
끝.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 오른쪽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컷. 나 석양 한 번만.
파라, 파라. 뒤에 파라.
나 석양 한 번만.
파라카.
땅! 파라 킬 안 들어왔어. 아.
최고의 플레이.
어우, 자리야. 어우, 씨. 어우, 어우. 메이가 한 거 그냥 다 먹었구만.
이건 진짜 잘하지.